안녕하세요, 바다씨인입니다. 오늘은 어바웃피싱 스탠다드 오 종을 착용을 하고 낚시를 할 건데요. 조금 멋을 냈어요. 그리고 음, 낚시에 가장 안전한 어, 마지막은 구명조끼겠죠? 오늘 우럭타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오. 오호호호. 오늘 이거 잡을 수 있나요?
당근.
되고. 짜자잔. 자, 미꾸라지 오늘 사왔는데 한번 보실까요? 어, 아주, 오! 어, 다시 한 마리 숑! 오, 멋지십니다. 오늘은 미꾸라지를 한번 해볼게요. 오, 사이즈 좋다.
오, 크다. <laughs> 큰데?
오! 우후! 대박! 우와! 첫 수에! 이야, 첫 수에 이십구? 정확하게 해야지. 이십구. 오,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물이 거의 흐르지 않는 날이라서 봉돌 십 호로 가볍게 해서 정말 줄 풀어가면서 흘려 흘려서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왔어! 여기요! 우후! 오! 요호! 사이즈 진짜 좋아, 다. 사이즈 완전 좋아. 사이즈.
야, 닌 놓자마자 잡히냐, 나는.
왜냐면 여기 밑에 어초가 있는 걸 알거든. 이거 틀렸지.
오씨.
그렇게 안 찍고 바닥에 내려서 어딨냐고
예, 뒤로, 뒤로 계속. 거기 있네.
어, 바닥에 내려서. 그래, 이게 낫지. 왜냐면 자리 가렸으니까. 지오피 볼라.
이십칠 센티미터.
아, 됐어. 음.
아씨, 숨이 나네.
그니까, 어. 이제, 오케이? 잡았어.
사이즈 좋지?
응.
오, 괜찮아.
에이.
단독 오세요. 자, 나도 바로. <clears throat> 음. 자기가 외수질 바늘 해놓으니까 또 더 그런가?
초에 가봐.
왔어? 오, 연속 히트.
모스키트. 전화 누가 전화? 아까 놈보단 큰 것 같은데?
오, 이야, 사이즈 좋다.
잘 잡네.
왜?
탁탁탁, 어쩜 좋아, 어쩜 좋아. <clears throat>
점점 가벼워지고 있는 이 느낌은 뭐지?
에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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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럭.
이 정도는 괜찮지. 자, 자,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자기가 잔가?
물이 멈춰서 에기를 한번 넣었더니 어, 쭈꾸미가 이렇게 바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쭈꾸미 낚시 할까 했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정조 타임에 <laughs> 우럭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어, 아무래도 지금 오늘 우럭 타작을 해야 될 것 같고 쭈꾸미 낚시 포기하고 우럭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오, 첫 번째 거, 첫 번째. 오, 두 번째, 두 번째. <laughs> 웬일이야. 사장님까지 합쳐서 세 마리, 세 명이서 하나씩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자, 나도 낚싯대를 한번 쭉 끝까지 내려봅시다. 어, 두 번째 거 확실해. 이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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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너무 재밌다.
이게 그 큰 어초가 하나 나와, 올라왔더라.
음.
그,
오, 오.
이거 소용없어.
그래도 재밌잖아. 다들 우럭 다 잡아가는 거 아니야?
그럴 리가요. 어쩜, 어쩜 그래. 이게 바닥에 하지 말고 많이 띄워놔야 돼.
나 지금 바닥에서.
왜냐면 그래야지 안 끌고 가거든.
음, 음.
옆에 엄청 높은 어초가 하나 있던데.
네?
왔어! 오. 야, 어떻게 이렇게 정조 타임에 되냐, 우럭이? 역시 스타는. 오, 사이즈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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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염색 오징어도 괜찮은데 안 가봐도 되고.
그러니까 오징어가 아까 오징어도 잘 물더라고. 유후. 오, 내 거 사이즈 좋은데? 그래, 그거 이거 큰 게 걸려 있었는데 그거 하찮은 거에 지금 내가 어? 유후. 우후. 대박. 잡았어. 에러, 에러.
에러? 에러기도 좋아요.
우후. 왔어.
커 작아. 큽니까? 작습니까? 어바웃피싱 옷이 멋지네요.
우후. <laughs>
Not bad네, not bad.
드디어. 유후.
원래 제가 낚싯대 하나로만 낚시를 하고 이렇게 방울 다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안 달았는데 미꾸라지 사면서 오늘 방울 하나 샀어요. 그래서 지금 달아놨는데 아, 광어는 오지 않고 우럭들이 이렇게 인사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어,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뭐 스타 우럭 우리가 다 잡아가지 않나. 아유, 조금 남겨놓고 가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학꽁치,
학꽁치대가 계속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잡고 싶죠. 당연히. 결국은 한 마리 잡았고요. 좌대 낚시 오실 때는 미끼를 조금 다양하게 가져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학꽁치.
왜냐면 학꽁치나 송어 같은 경우는 크릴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크릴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지면 또 그, 죽는 것처럼.
자, 바다를 향해.
올해 지금 제가 어바웃피싱 이 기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잡은 어종을 어바웃피싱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올리면 제가 몇 시 어디에서 낚시를 하는지 쭈쭈쭈 자동으로 올라가요.
음,
그리고 포인트를 받으시는데 그 포인트로 제가 지금 착용한, 어, 스탠다드 굿즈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꽁치. 잡았어, 드디어 한 마리.
나라에 담으셨네요. 한번 볼까요? 좋았어. 자, 맞네, 맞네. <laughs> 둘이서? 대박. 오늘 둘이서 스타좌대 우럭 다 잡아가나요? 하하하. 방생 중. 잘 가요, 우럭들. 오늘 둘이서 한, 한 몇 마리 될까?
일곱 마리 보내주고, 여덟 마리.
우와, 하늘이 너무 멋있다. 자, 이렇게 아쉽지만 물고기를 남겨두고 가는데, 어? 몰랐는데 여기 보니까, 와우, 세면대가 생겼어. 너무 좋다. 물도 잘 나오고. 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laughs> 자, 이제 집에 갈 정리 다 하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배낚시 안 끝났나 봐요. 뿌뿌하네. 맛있다.
오늘 우럭 너무 많이 잡았나요? 아, 낚시 너무 재밌게 하고 가고요. 항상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바다씨인이었습니다.